네, 안녕하세요. 퀀트 애널리스트 주식공무원입니다. 2019년 2월 12일 화요일 시장 장 마감 상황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시장은 좀 약하게 출발을 했는데 코스피와 코스닥이 디커플링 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 시황에 코스닥이 전체가 상승이 아니고 일부분이 좀 돌아가면서 순환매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코스피는 0.53% 상승을 했고요. 코스닥은 0.31% 하락을 했어요. 이게 이제 그 돈이 코스피에서 코스닥으로 이동하다 보니 이런 현상이 좀 나타난다 말씀을 드렸고요. 코스닥 코스피 좀 아쉽게도 외국인들은 양시장에서 순매도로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닥과 코스피에서 상한가가 각각 세 종목과 두 종목이 나왔는데, 오늘 시장을 조금 움직인 이슈는 김정은 초대 관련한 짐 로저스의 방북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난티라는 종목이 이제 아시다시피 짐 로저스가 사외이사로 있는 종목인데요. 그 종목이 오늘 갭을 한 10% 가까이 띄웠었는데 장 막판에 이 갭을 거의 다 메꾸면서 대북주들이 좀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 중에 역시 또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 짐 로저스 관련된 대북 어떤 그 철강이라던가 이런 종목들이 상한가를 갔는데요. 상한가 간 종목들을 조금 살펴볼게요. 상한가 간 종목들. 상한가 간 종목들은 뭐 아세아텍, 이 아세아텍이라는 종목은 요거는 이제 그 대북 관련해서 갔다기보다 요거는 그 정치 테마주의 그런 어떤 그 가능성, 황교안 테마죠. 지금 이제 그 전당대회에서 홍카콜라의 그 홍 대표가 나오지 않겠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분들도 나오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전당대회를 미루지 않으면. 근데 이제 그 두 명이 있습니다. 그 태극기 부대의 그 김진태 의원과 또 여기 이제 황교안 총리가 있는데, 사실은 5.18 관련된 뭐 그런 발언으로 해서 좀 문제가 되고 있죠. 그래서 황교안 관련주의 어떤 좀 힘이 몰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오늘 그 DSR 제강이나 화텍파워, DSR 등이 그 아까 말씀드린 짐 로저스 관련된 어떤 그 수혜주로 부각이 되면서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제가 최근에 그 하한가 가는 종목들, 어제도 이제 하한가 갔던 종목들이 있죠. 어제 하한가 갔던 종목들이 오늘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디지털 옵틱 같은 경우에 어저께 하한가 갔었고 오늘도 이제 조금 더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UID는 기술적 반등을 보이고 있지만 아직까지 뭐 이제 그 dead cat bounce, 그러니까 떨어진 만큼의 어떤 상승을 기대해서 이게 지금 약간 이렇게 올라오고는 있지만 이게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니라는 점 지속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제 오늘 하한가 간 종목들을 좀 보면 그 내츄럴 엔도텍이라는 종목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거 백수궁이었나요? 하여튼 백수오 관련해서 전에 한번 큰 그 하락을 맛보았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기억하시는 분들은 계시겠지만 가짜 백수오 파동으로 인해서 여기 9만원이었던 주가가 8,000원까지 10분의 1 토막이 났던 종목인데, 그 이후로도 런칭을 홈쇼핑이 하기는 했지만 이렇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못해요. 역시 그 2월달, 3월달에는 굉장히 주의해야 한다. 제가 이런 말씀 계속 드리고 있고요. 한류ai센터 같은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2월달, 3월달에는 정말 초보 투자자분들은 이런 어떤 잡주, 특히 이제 재무 상황이 좋지 않은 잡주는 절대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절대 건드리시면 한 번 10번, 9번 잘했다가도 한 번 실수하게 되면 큰 손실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요. 뭐 오늘이 이제 그 아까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이 눈치를 볼 거라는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미중 무역회담이 어디로 지금 흐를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시장에서도 요 상황을 계속 지켜보면서 움직이고 있다. 다만 이제 상해종합지수와 니케이 또 이제 그 우리나라 그 지수는 뭐 상해와 우리나라는 이머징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강보합을 보였는데, 니케이는 2.61% 상승을 하는 아주 강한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조금 더 저희 입장에서는 기대를 할 만한 그런 시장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장 마감 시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공무원 컨텐츠 마음에 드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따박따박 수익률의 주식공무원이었습니다.